이 방법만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상대방의 의심을 사지 않고도 외도 증거를 조용히 수집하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사진의 메타데이터 확인하기. 상대방이 인증샷으로 사진 원본을 보내오면 그 사진의 메타데이터를 확인해 보세요. 사진을 저장하시면 사진 정보에서 메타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상대방이 말하는 날짜가 맞는지 그리고 그 장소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두 번째, 휴대폰 배터리 사용 내역 확인하기. 상대방이 새벽에 아무 일도 안 했고 그냥 잤다고 한다면 휴대폰 배터리 사용 내역을 확인해 보세요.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시면 배터리 사용 내역이 시간대별로 나오는데요. 이를 보시면 새벽에 핸드폰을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 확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용 중일 때와 아닐 때 그래프가 확연히 다른 거 보실 수 있으시죠? 세 번째, 자동차 주행거리 확인하기. 생활 패턴을 이미 다 알고 계시는 상황에서 상대방이 의심되는 날이 있다면 자동차 주행거리를 확인해 보세요. 몰래 나가서 이동하였다면 마일리지가 늘어있을 겁니다. 필요에 의해 움직였을 수 있지만 평소에는 말을 잘 하다가 이번에 말없이 움직였다면 꼭 외도가 아니더라도 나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.